비트코인 ETF 대세 시대 가격 상승 예상부터 기관 유입까지. 이천이십사 년부터 본격 승인된 비트코인 스팟 이티에프가 암호화폐 시장을 바꾸고 있습니다. 전통 투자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된 덕분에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지난달에는 스팟 비트코인 이티에프에만 사 점 오조 원가량의 자금이 유입됐습니다. 이 결과 비트코인 가격은 십만 달러대에서 십일만 달러 돌파 직전까지 상승했죠. 이름만 들어도 알 법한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자산 운용사들도 참여하면서 암호화폐가 정통 금융시장에 완전히 편입되는 분위기입니다. ETF 등장 이후 비트코인은 달러 반대 움직임에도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고, 기관 보유분이 늘어나며 변동성은 줄고 유동성은 커지는 양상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업들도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디자인 소프트웨어 업체 피그마는 약 칠십억 원어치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보유 중이며 추가 매입도 계획 중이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한편 헤지펀드 펀드의 헤지 전략 영향으로 ETF 자금이 단기적으로 유출되기도 하지만 전반적인 추세는 장기 투자 유입 증가입니다. 전통 금융 대 암호화폐라는 이분법은 이제 옛말. 이티에프는 접근성, 합법성, 투자 편의라는 삼박자를 갖춰 비트코인과 금융 시스템을 더욱 깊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시장이 얼마나 추가 상승할지, 그리고 이더리움 ETF, 금, 채권 이티에프처럼 어떤 자산군으로 확장될지 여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